60대 이상이 꼭 끊어야 할 잘못된 돈 습관. 화면 두 번 누르면 재물이 찾아옵니다. 첫째, 보여주기식 소비. 남 시선 의식해 쓰는 돈은 절대 남지 않습니다. 둘째, 자식에게 다 주려는 돈. 내 노후가 먼저입니다. 셋째, 빚내서 남에게 맞추는 돈. 이건 나이 들어 더 큰 짐이 됩니다. 넷째, 무리해서 주는 손주 용돈. 사랑은 돈보다 시간을 주는 겁니다. 다섯째, 체면 치레로 내는 돈. 체면이 밥 먹여주지 않습니다. 여섯째, 투자로 한방 노리는 돈. 준비된 투자 말고는 노후 파산의 지름길입니다. 일곱째, 명품에 쏟는 돈. 만족은 잠깐, 후회는 오래갑니다. 여덟째, 사행심에 쓰는 돈. 복권, 도박은 절대 인생을 바꿔주지 않습니다. 아홉째, 쓸데없는 구독과 멤버십 돈. 쓰지 않으면 바로 줄여야 합니다. 열째, 남 비교하며 쓰는 돈. 비교는 끝이 없고 평생 불행만 부릅니다. 더 많은 노후 꿀팁 궁금하다면 구독 눌러주세요.